말씀은 유대인들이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성전을 건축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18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공사를 재개했을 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1장 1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장 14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전 공사를 재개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8년 동안 중단되었던 공사를 다시 시작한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패의 경험이 있잖아요. 한 번 중단되었던 공사를 다시 이어서 진행한다는 것은요, 어쩌면 성전을 건축하기로 처음 결심했을 때보다 더 어려운 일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라 말씀하신 것이 1일이었는데 성전 건축을 재개한 것이 24일이었다고 했으니까요. 성전 건축 재개를 결정하는데 며칠이나 걸린 거예요? 24일이나 걸린 거예요. 그런데 저는 비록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24일이나 걸린 것은 아쉬운 점이지만 그래도 순종하기로 결심한 것이 참 대단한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람이 생각이 길어지면 어때요? 대개는요, 생각이 길어지면 인간적인 생각이 더 강해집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더 강해지고요. 계산하게 되고요. 여러분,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계산하면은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게 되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24일 동안이나 고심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국 순종하기로 결심했다는 거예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계산이 되었을 것이고요. 이게 부정적인 생각이 더 틈을 타게 되었을 것이고요. 불순종하기 쉬웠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여 성전 건축 재건을 결정하였으니 이거 참 그래도 다행이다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 말씀하실 때, 감동하실 때 순종해야지요. 그 감동의 순간을 놓치면, 까딱 잘못하면 불순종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전 건축을 재개하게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막상 다시 첫 삽을 떠 보니까 이게 너무 실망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전 성전의 영광에 비하면 새로 지을 성전의 영광이 너무나 초라해 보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라 3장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에스라 3장 12절의 말씀을 보면은 첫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 스룹바벨 제2성전을 지을 때 그 기초석을 보고요, 너무 실망이 되었던 나머지 대성통곡하면서 울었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대성통곡하는 일들이 있어요. 너무 초라해 보이더라고 하는 거죠. 이게 아닌데, 하나님의 성전의 영광은 이런 정도가 아니었는데. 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실망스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이전에 즐겁고 왕성하게 신앙생활 하던 것을 생각하면서 지금의 내 신앙생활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전 영광에 도취되어 있으면 여러분 앞으로 한 발자국 나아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모든 것이 불만족스럽고 모든 것에 문제가 생기기 십상입니다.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 이런 경우를 비일비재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를 개척해서 이제 한 명 한 명 전도를 하면서 교회를 세워 나가봤잖아요.
어떤 일들이 많은가 하면은요, 큰 규모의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시던 분들이 이제 우리 교회를 처음 오시게 됐어요. 그러면은요, 이분들이 오히려 신앙생활을 가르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오히려 목회자를. 왜 그러느냐 보니까요, 다 만만해 보이는 거예요. 개척교회 와서 보니까요, 이 교회 이 예배실 크기가 어때요? 내가 전에 다니던 교회의 소예배실보다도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 하는 게 다 그냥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얼마나 의욕을 내시던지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막 말씀하시고 이렇게 해야지 교회가 부흥할 수 있다고 막 얘기하시고 막 가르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몇 달 해보시면은요, 아, 이게 그런 게 아니구나, 금방 깨닫게 되시더라고요. 교회가 작다고 일이 없습니까? 아니에요. 교회가 작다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교회가 작으면 작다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할 일은 또 다 있어요. 교회가 작으면 일이 쉽습니까? 아니에요. 오히려 일이 더 어려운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오히려 더 예민한 부분들이 더 도드라지고요. 오히려 더 갈등이 심해지고요. 그런데 이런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요? 이전 신앙생활에 도취되어서 내가 이런 정도 사람이 아닌데, 내 생각에는 내 마음에는 이 정도는 내가 거뜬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가 않으니까요, 너무 실망이 되고 너무 낙심이 된 나머지 오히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남 탓을 하고 불평을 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전 신앙생활에 도취되어 계시면 안 됩니다. 내가 예전에는 어땠는데, 내가 예전에는 이렇게 일했었는데 그러잖아요. 오늘 신앙생활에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기도 어려운 거예요. 아마도 성전 건축을 재개할 때 일부 유대인들의 마음도 그러했던 모양입니다. 성전 건축을 재개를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낙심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닌데, 이전 성전 영광은 정말 너무너무 화려했는데, 그러면서 불평이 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성전 터전을 보고 대성통곡을 하고 울고 주책이었던 것이죠.
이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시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먼저 인정하십니다. 여러분 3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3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래, 맞다 이거예요. 솔로몬이 지었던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지금 너희가 짓고자 하는 이 성전은 참 보잘것없는 것이 맞다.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는 데 들어갔던 비용에 비하면 지금 스룹바벨 성전 짓는 비용은요, 보잘것없었던 모양이에요. 왜요? 어려운 중에 어려운 중에 십시일반 힘을 모아서 성전을 지으려고 하다 보니 아무래도 너무 어렵지요. 너무 초라해 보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유대인들의 마음을 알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 보잘것없어 보이는 거 나도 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9절 말씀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솔로몬 성전의 영광이 화려하고 컸지만 너희가 짓고 있는 이 성전의 영광이 오늘 너희가 볼 때에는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은 오히려 여기가 더 클 것이야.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록 보기에는 솔로몬 성전의 영광이 정말 아름답고 화려했고 컸을는지 몰라도, 그래서 보기에는 이제 짓고 있는 스룹바벨 성전은 그에 훨씬 못 미치는 것처럼 보였을지라도, 그러나 마음의 성전으로 볼 때, 마음의 성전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 성전을 솔로몬 성전보다 더 귀히 여기시겠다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을까요? 솔로몬은요, 많은 중에 성전을 건축했더라면 스룹바벨 성전은요, 없는 중에 마음을 다하여 건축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렙돈을 주님께 드렸던, 하나님께 드렸던 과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마가복음 12장 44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시는가 하는가 보려고 연보궤 앞에 앉아서 사람들을 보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어떤 부자가 헌금을 하는 것을 봅니다. 헌금 많이 했겠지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한 과부가 두 렙돈 헌금을 드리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과부가 가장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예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잖아요. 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바로 스룹바벨 성전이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지어지고 있는 성전이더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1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4절의 말씀을 보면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던 유대인들도 마음을 다하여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1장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을 때 그들이 마음을 다하여 지었던 성전이 바로 이 스룹바벨 성전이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 성전의 영광보다 스룹바벨 성전의 영광을 더 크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기뻐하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성전으로 지어져 갈 때 이전 영광에 사로잡혀서 돈 걱정하지 마시고요. 은도 하나님의 것이고 금도 하나님의 것이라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돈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성전으로 지어져 갈 때 가장 중요한 것 뭐라고요? 마음의 성전이 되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서로를 더욱 사랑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전 영광보다 그래야 한다. 너희가 이전에 신앙생활 어떻게 했는지 안다. 그렇지만 오늘 너희가 보는 이 신앙생활이 비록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보잘것없고 작은 것처럼 여겨질지라도 이전 영광보다 더 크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칭찬하시는 그런 힘 있는 복된 신앙생활 기쁨으로 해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